자, 라이트쎈 수학하 <clears throat> 123번. 자, 집합 A는 1과 2를 원소로 한대. 그런데 집합 X는 2의 m제곱 더하기 3의 n제곱인데, 자, m은 A의 원소이고 n은 A의 원소래. 자, 그럼 보자. 여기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집합 A는 1과 2를 원소로 하는데, 자, 이 원소 나열법에는 1과 2가 있지만 1이 여러 개 있어도 1을 한 번만 쓰는 거야. 2가 여러 개 있어도 2가 한 번만 쓰는 거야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1을 두 번, 2를 두 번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자, 집합 X에 대해서 봅시다. 집합 X의 원소는 이런 형태를 가지는데, 아이쿠, 다시. 자, 집합 N의 원소는 자, 요런 형태를 가지는데 중요한 건 이 M과 N은 A의 원소여야 한다는 거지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. M이 1이고 N도 1일 수 있다는 뜻이야. 아까 얘기했죠. 중복되니까. 자, 그러면 2의 m제곱 더하기 3의 n제곱은 2의 1제곱 플러스 3의 1제곱이니까 2 더하기 3은 실제로 5라는 원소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m이 1이고 n이 2인 경우도 생각할 수 있겠죠? 그럼 m 자리에다가 1을 넣으면 2의 1제곱 플러스 3의 2제곱이니까 2 더하기 9는 11이라는 원소가 나오는 거지. 자, 그럼 이제 다시 m이 2이고 n이 1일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2의 제곱 더하기 3의 1제곱이니까 4 더하기 3은 7이라는 원소가 나오는 거야. 자, m는 2, n도 2가 될 수 있다고 했죠? 자, 그럼 2의 2제곱 더하기 3의 2제곱이니까 13이 되겠지? 자, 그럼 집합 x는 바로 5, 7, 11, 13을 원소로 갖는다는 뜻이야. 자, 따라서 모든 원소의 합은 5 플러스 7 플러스 11 플러스 13을 하면 되겠죠. 자, 반드시 강의 들은 문제는 필기합니다.